안녕하세요. 톡앤스탁의 김은수입니다. 자, 우리 톡앤스탁에서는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이 증권 전문가분들과 함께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와 스마트한 투자 아이디어를 재미있는 코너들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 이 썰톡이라는 코너를 진행합니다. 이 썰톡에서는요, 우리 스타분들의 현재 지금 증권 전문가분들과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에 대해서 심층 분석 진행합니다. 이 코너 앞뒤로 종목 상담, 투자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저희와 끝까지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톡앤스탁은 다양한 참여 방법이 있습니다. 전화 02-2654-9188, 02-2654-9188로 전화 주시면요. 이 실시간 종목 상담 가능합니다. 자, 또한 문자 샵 3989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 같이 적어서 보내주셔도요. 이 실시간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 톡앤스탁 이렇게 검색하시면요. 상담 게시판 참여할 수 있는 방법도 나오니까요. 이 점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는 이 노란톡 메신저에 톡앤스탁 혹은 별톡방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요. 현재 국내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실시간 가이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도 같이 참여하셔서 좋은 의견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참여 이벤트로 종목 상담, 퀴즈 이벤트 맞춰주시는 모든 분들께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기초교육 VOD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퀴즈 이벤트 정답자 3분께는요. 우리 스타분들의 3일 무료 이용권 드리고 있고 이 중 한 분께는 1만 원 상당의 기프티콘 선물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톡앤스탁 시청자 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경자년은 이 12간지 동물띠 중에 어떤 동물의 해일까요? 자, 1번 쥐, 2번 호랑이, 3번 곰입니다. 자, 오늘 시청자 퀴즈 힌트, 이 톰과 제리의 주인공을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퀴즈 힌트 상당히 쉽죠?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 샵 3989로 문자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자, 급변하는 증시 이슈에 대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해석해 보겠습니다. 썰톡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이 2019년 현재 우리 주식시장 마지막 거래일이자 폐장일입니다. 사실 그동안 이 형보다 조금 동생이죠. 이 코스피보다 좀 약했던 우리 코스닥이 현재 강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전반적으로 바이오와 그리고 반도체 쪽 ITBT가 주도하는 시장을 연출해줬습니다. 자, 미국 시장 역시 연말 휴가 시즌 영향으로 거래량이 좀 상당히 적었었고요. 이 주요 경제지표 발표도 없었기 때문에 방향성을 가지기보다는 좀 쉬어가는 흐름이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특히나 연마감을 진행하면서 2020년 장 준비까지 좀 같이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도 함께 해주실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본 스타님 모셨습니다. 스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우리 올해 2019년 한국 증시는요. 이 반도체 관련주의 급등이 이어진 가운데 미중 무역 협상 이것을 좀 빼놓을 수가 없겠죠. 자, 이제 이거 관련 이슈에 따라서 사실 울고 웃은 한 해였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 내년 주식시장은 올해보다 좀 더 성과가 좋은 그런 한 해였기를 좀 기도해봅니다. 자, 2019년 주식시장 그리고 2020년의 국내 증시를 좀 사자성어로 표현을 해주신다면 좀 뭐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네, 상당히 어려운 거를 <laughs> 제가 한문하고 별로 안 친한데, 제가 영어랑 친한데, 뭐 영어랑 친하긴 하면 발음 좋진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네.
일단 한문 사자성어, 어렵네요.
<laughs>
근데 딱 떠오른 단어가 있습니다. 있는데 올해 2019년 사자성어로는 사필귀정.
뭘까요? 오, 사필귀정.
사필귀정. 이제 원래대로 돌아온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네.
예, 뿌리면 뿌리대로 거둔다, 뭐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올해 IT, 그다음 제약바이오, 이렇게 5G 통신장비 업종 자체가 상당히 상승을 하고 하락을 하고 그런 템포를 서로 이제 이어갔는데, 연초에 바이오가 좀 강했어요.
네.
강했는데 사필귀정.
맞습니다.
예, 여름에 결국 무너졌었죠. 무너졌다가 임상삼상 실패로 무너졌다가 다시 겨울에 다시 바이오가 임상삼상 성공 소식들, 그러니까 실패긴 하지만 뭐 가능성이 있다거나 에이치엘비처럼 뭐 사실상 뜯어보면 성공이다, 이런 것들이 밝혀지면서 바이오가 다시 랠리를 타서 다시 사필귀정 원위치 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반도체는 초반에 약했습니다.
네. 네. 오. 네.
상당히 약했고 상당히 힘들었던 시기를 지나서 반도체 수요 이제 공급 자체가 축소된 뒤로 가격이 오르면서, 반도체 가격이 오르면서 그러면서 사필귀정 다시 올라온, 예, 그런 모습.
네.
그리고 5G 통신 장비는 너무 초반에 과해서 이것도 역시 사필귀정으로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과했다.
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좀 밀린 상태. 예, 그렇다가 지금 다시 내년에 좋은 전망을 좀 보는 것 같고, 코스피, 코스닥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코스피가 사실 먼저 2200을 오르, 제가 기준선으로 제시한 게 코스피 2200, 코스닥 660.
네, 맞아요.
그게 이제 동일 라인이라고 제가 얘기 드렸었는데, 코스피는 2200을 먼저 찍었어요.
네네.
근데 코스닥 660 못 찍었다가 지금 최근에 연속 한 최근 3, 4거래일 동안 계속 코스닥이 오히려 코스피가 훨씬 강하잖아요.
네. 네.
결국 사필귀정.
맞아요.
<laughs> 키 맞추기.
좀 키 맞추기.
<laughs> 뭐 제가 너무 때려 맞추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약간 사필귀정이지 않나.
네.
특히 이제 시장에서 조금 이런 부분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이 주주들을 위해서 열심히 정말 했던 CEO, 그다음 임직원 여러분들이 계시는 그런 종목들은 주가가 잘 올라갔다. 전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음. 네.
반면에 주주들을 속이고 주주들 몰래 임직원이 주식 팔고 했던 기업들 다들 어떻게 했습니까?
네.
코롱생명과 코롱티슈진, 뭐 뿐만 아니라 헬릭스미스, 뭐 이런 종목도 신라젠 이런 종목 다 폭락했잖아요.
음. 네.
그런 거 보면은 사필귀정이다.
음.
뿌린 대로 거둔다. 저는 약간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아, 네. 사필귀정 상당히 좋은 사자성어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올해 마지막 좀 숙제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종목 상담 진행해 볼 텐데요.
아직 그 올해는 안 했어요. 제가 올해는 얘기 안 드렸어요.
아, 그런가요? 그럼 올해도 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
올해를 얘기 드리면, 예, 올해는 2020년, 2020년입니다.
네. 네.
2020년에 저는 올해 사자성어로 안거위사.
안거위사.
예, 좀 어렵나요?
네, 이게 뭘까요?
예, 편안할 때 힘든 걸 대비하자. 지금 시장이 엄청 좋잖아요.
네. 지금 준비를 해놔야 된다.
지금 좋을 때 너무 막 희비에 막, 물론 좋아하신 분 개인 투자분도 많이 없을 거예요. 투자 막 한참 코스피 간다 그래서 코스피로 옮겨 탔더니 이번에 코스닥이 가고 뭐 이런 분들 많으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익률 좋으신 분들도 마찬가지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이런 분들이 너무 지금 좋을 때 너무 희낙낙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
네.
지금 이렇게 좋을 때 반드시 힘들 때를 대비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파생상품 공부를 지금부터라도 ETF 관련 파생상품 공부를 반드시 해두셔야, 그래야 힘들 때 대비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때 가서 닥쳐서 막 그때 폭락하고 있을 때 그때 공부해 아무 소용 없어요. 그때 가봐 이미 시세 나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지수가 올라가고 막 환희에 차 있을 때, 이럴 때 안거위사, 이 사자성어처럼 편안할 때 힘든 걸 좀 대비해야 되지 않나.
네.
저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맞습니다. 2020년 미리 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자, 올해 마지막 숙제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종목 상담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화 02-2654-9188 전화 주시거나 샵 3989로 문자 주시면요. 실시간 종목 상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종목입니다. 첫 번째 상담 8530님께서 보내주셨네요. 한류AI센터 보내주셨습니다. 자, 매수가 1,330원 비중 20%입니다. 자, 연초에는 반등이 가능할까요? 라고 주셨는데 오늘 안타깝게도 7% 넘게 하락을 했습니다. 이제 자회사의 지분을 일부 좀 처리하겠다라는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그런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보세요?
네. 자회사 지분 일부 처분하는 거하고 별로 상관이 없어요.
네.
오늘 밀린 거는.
그럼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을까요?
이거 대표적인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 관련 정치 테마주잖아요.
정치 테마주, 네.
안 가죠. <laughs> 그 전 지난번 고점이 거의가 끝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11월 중순에 얘기 드렸어요.
네.
분명히. 거의 이때 자, 차트를 보시면요. 자, 이날 11월 25일 날 이거 전에도 한번 상담이 왔었는데 11월 25일 날 장대 음봉 윗꼬리 받고 밀렸잖아요.
네. 음.
제가 이때 이후로 이 가격 회복 못한다 절대로.
어.
희망을 갖지 마시라고 분명히 얘기 드렸었는데 사필귀정입니다. 이런 종목 계속 들고 있으면 아무 이득이 없어요.
음.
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제 우리가 노릴 수 있는 거, 한류AI센터는 대선 테마주이기 때문에 대선 테마주 심지어 자유한국당 대표가 지지율이 좀 낮아요.
네.
좀 이낙연 전 국무총리보다도 밀리고 있는데 물론 이제 역전되면 올라갈 수 있겠죠.
음.
근데 중요한 사실은 지금 시장이 주도주가 가는 시장, 코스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한번 올리고 코스닥은 바이오가 올려주면서 서로 IT와 BT가 주고받고 하고 있는 시장에 자금이 몰리겠습니까, 일로?
네. 음. 음.
안 몰려요, 절대.
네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장세에서 한류AI센터 갈 시기는 그럼 언제냐? 4월에 총선이잖아요, 우리나라가.
네.
그럼 총선 전 3월 그때 대하 움직일 텐데 그때까지 과연 이것만 바라보고 주구장창 계실 건지, 저는 그래서 당장이라도 내일 매도하셨으면 좋겠는데 당장 손이 안 나가면요 947원 최종 손절가 1000원, 1000원 이탈하면 일단 절반 매도, 947원 이탈하면 최종 매도.
어. 네. 음. 어.
네, 그리고 반등을 이용해서 반드시 빠져나오자.
네.
그리고 한류AI센터 지금 이제 차트 재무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적자입니다. 1년, 2년, 3년, 물론 지금 3년밖에 안 됐어요.
그러네요. 네.
이거 이런 종목 말고 추가적으로 4년, 5년 된 종목, 4년 된 종목들 있죠. 예, 그대로 놔두다가 내년에 상장 폐지 당합니다.
음.
예, 감사의견 거절 나오면 다 먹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종목 최대한 피하셔야 된다. 저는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담입니다. 5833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에이치엘비 매수가 10만 100원, 이 비중 20%입니다. 자, G3 종목회담 보고 바로 매수를 했습니다. 목표가를 얼마를 봐야 될까요? 라고 했네요. 자, 오늘 에이치엘비 7% 넘게 상승했습니다. 바이오와 반도체, 오늘은 좀 바이오가 좀 더 강한 그런 시장 흐름을 보였는데요. 에이치엘비 목표가 얼마를 좀 잡아야 될까요?
네, 제가 추천했습니다.
네.
네, G3 종목 회담에서 제가 얘기 드렸죠.
맞습니다. 네.
네, 제가 해드렸던 종목 에이치엘비 내년 항서제약 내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내년이라 해봐야 이틀밖에 안 남았잖아요.
네.
하루 잠깐 몇 시간 남았잖아요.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HLB는 참여하지 않지만 세션 발표하진 않지만 항서제약이 세션 발표한다.
네.
HLB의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을 발표한다. 거기에 대해서 의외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수혜주는 HLB가 될 가능성이 높다 라는 얘기를 제가 드렸었는데 그 얘기를 잘 들으시고 매수를 하셨나 보네요.
그렇죠. 네.
아까 한류AI센터 상담 주신 분은 참 못했어요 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고, <laughs> 예, 에이치엘비 참 잘했어요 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바로 7% 올라갔죠.
네. 네.
물론 G3 종목에 대해서는 다른 두 분이 반대해서 못 들어갔어요. 이 종목이.
음.
예, 못 들어갔지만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설득 못한 제 잘못이니까. 자, 그럼 목표가 제가 차트 라인 보시면 딱 그거 놨습니다. 일단 1차 목표가 12만 5천 원.
음.
예, 12만 5천 원에서 1차 목표가 보시면 좋을 텐데, 저는 1차 목표가를 다 도달하면 아주 가볍게 물량 한 10%만 들고 계셨다가 전고점 봅니다.
네. 오.
전고점 21만 원까지는 안 보고요. 20만 원까지 보겠습니다. 20만 원까지 바로 쏠 수 있다.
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까지 가면은 예, 20만 원까지 쏠 수 있다.
네. 호재가 있으니까요. 네.
저는 이렇게 좀 얘기 드리고 싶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상담입니다. 해외 선물 상담 들어왔네요. 6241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해외 선물 천연가스 이 계속 급락하는데 과연 매수할 포인트가 있을까요? 라고 주셨네요. 이 차트 보니까 작년 11월부터 쭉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천연가스에 대해서는 과연 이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가 좀 있을까요?
네, 제가 작년에 타방송이죠.
네. 네. 네.
타방 TV 방송에서 천연가스 매도에 모두 올인해라라고 한 적이 있어요. 예, 작년에.
<laughs> 네.
예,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그리고 나서 천연가스 그때 대급등을 했었거든요.
음.
재고가 적다 그래가지고 천연가스가 초급등을 한 상태였는데 모두 다 동원해서 매도를 해라. 매도 ETF 반드시 들어가라.
음. 네.
그리고 무려 300% 수익이 났습니다.
야, 그때 들어가셨나요?
그때 뭐 물론 저희 그 ETF 상품, ETN, ETF 상품은 제가 저도 해도 매매를 해도 돼요.
네. 음.
예, 원래 보통 이제 주식 종목 같은 경우는 프론트 러닝 때문에 불법인데 전문가들 절대 매매하면 안 됩니다.
네.
매매하면서 막 계좌 보여주면서 하는 분들은 금감원에 신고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 신고 다 당하거든요.
음. <laughs> 네.
예, 신고하시면 되고요. 원래 매매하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그종 이해상충 관계 때문에 매매를 안 하는데 그건 ETF, ETN 상품이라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도 상당히 많은 수익을 거둔 적이 있고 노란톡 메신저에 상당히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음. 오. 네.
지금 초급락했죠. 지금 제가 지금 차트를 우리 MC님 차트로 좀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예, 제가 그 지금 급락한 상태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천연가스 재고가 좀 늘어나는 상태인데 요즘 겨울 날씨가 좀 추우세요?
네. 음.
더우세요?
요새 겨울 날씨 별로 안 추워요.
별로 안 추워요. 아, 원래 추위를 잘 안 타시는 거 아니고 안 타는 건가요?
네네. 네, 추위를 좀 안 타서 그런가요? 네.
일단 요즘 날씨가 좀 따뜻하다고요.
<laughs>
이 미국이 좀 이게 미국 천연가스인데 미국 천연가스가 좀 상당히 따뜻해가지고 천연가스 수요량이 좀 적다고 합니다.
음. 네네. 음.
그러나 연초에 한파가 하나 정해져 있어요. 한파가 지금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미국에, 우리나라 말고요. 예, 그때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추후에 왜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냐?
오.
미중 무역협상 1차 협정이 끝난 다음이기 때문에 중국이 사실 그동안 계속 석탄만 뗐어요.
네.
갈탄이라 그래서 정말 그냥 뭐 옛날 재래식처럼 막 그렇게 떼면서 막 그 약간 그렇게 살아왔어요.
어. 네.
힘들게.
음.
근데 그걸 떼우면 자꾸 미세먼지가 어마어마하게 발생되잖아요.
네네.
그럼 중국은 지금 양적 성장이 아닌 질적 성장을 하려고 하고 있죠. 그럼 질적 성장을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질적 성장을 열심히 하려고 하다가 미국이 공격하니까 그동안 질적 성장을 적극적으로 못했어요.
음.
근데 지금 1차 협정 했죠.
네.
1차 협정 했으면 이제 질적 성장으로 갈 겁니다. 그러면 석탄 되도록 안 쓰려고 할 거고요.
어. 그렇죠. 네.
천연가스로 돌리려고 했고, 실제로 미중 무역 전쟁 나기 전에 중국이 미국 천연가스의 최대 수입국이 되려고 구매 활동을 했었어요, 분명히.
음. 네.
그래서 제가 그 부분까지 포함을 하자면 미국 천연가스 수요가 중국 쪽에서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충분히 발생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어. 네.
그런 것까지 보면 지금이 정말 두 번 다시 보지 않는, 후회되지 않은 가격대가 올 수도 온 가격대다.
음. 네.
저는 이 포인트는 정말 눈 감고 매수 들어가야 되는 포인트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
왜냐하면 천연가스는 한정된 자원이죠.
네.
천연가스가 3달러 이하잖아요. 마진이 안 나와요. 지금 현재 제가 알기로 2.1, 2.20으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
2.20으로. 유가도 한번 이런 적이 있어요. 유가 차트 보시면, 네, 유가 차트 보시면요.
뭐 남지가 않겠네요. 네.
유가가 배럴당 30달러 이하로 가면 역마진이었어요.
네. 음.
잠깐 온 적이 있습니다.
네.
그때가 가장 최저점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저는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천연가스 지금이다.
네.
예, 지금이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